자, 지금 출항을 못하고 있습니다. 와, 이 안개 보세요. 이. 안 보입니다. 이. 통영 해경에서 나가지 말래요. 이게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네. 오늘 잘하면 집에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아, 안된다, 안돼. 방파제 가야겠다. 방파제 가야겠어, 지금. 자, 지금 방파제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딘데? 방파제 가자면서. 이거 벵에가 나온다고?
어, 저번에 내가 한번 찍었다 이거.
어, 한번, 한번 봅시다. 이거 진짜 벵에가 이거 나온다고? 아니, 뭐가 보이야 낚시를 하죠. 맞죠? 지금 영상 보시다시피 또 안개입니다. 또 안개. 아, 이 작년하고 똑같네. 반갑습니다. 썩입니다. 자, 오늘 방금 내렸는데, 아, 아침에 너무 해무가, 그 봤지요? 지금 영상 하나 딱 띄울 겁니다. 해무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일단은 지금은 이제 해무가 조금 그쳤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채비를 하고 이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볼 겁니다. 자, 오늘 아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꽝치로 한번 데리고 왔습니다. 진짜 까뺑이님이랑 같이 같이 왔습니다. 예, 한 말씀 할랍니까? 아, 안 들립니다, 형님. 까뺑이님이랑 오면서 뭐 두 판 세 판을 이야기했거든요. 오늘 막 조지 나왔습니다. 내가 볼 때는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으면 많이 잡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채비를 빨리 마치고 빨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시간이나 지났습니다. 세 시간이나. 빨리 합시다. 아, 이 뭐 안개가 끼가지고 찌가 잘 안 보입니다. 찌가. 와, 미치겠네. 입질 어떻게 캐치하노 이거. 날씨 진짜 안 도와주죠. 와, 용치 사이즈가 엄청나네. 용치 사이즈가 엄청나네. 또 용치가. 아.
우와, 대왕용치, 대왕용치. 야, 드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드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잠깐만. 아, 박았다, 박았다. 와, 긴꼬리, 형님, 긴꼬리, 검, 긴꼬리인데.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닙니다. 아까 전에 내 진짜, 와, 못 들어 올리겠던데요. 와, 여기 저, 하, 여띠 때문에 말아 올리기가 힘듭니다, 형님. 올라온다, 올라온다. 긴꼬리. 우와. 일뱅. 자, 한 마리 오습니다.
와, 이거 씨알 크네, 형님.